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37장입니다. 에스겔서 37장 1절 말씀부터 10절입니다. 1209면이 되겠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10절까지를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오늘 성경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교회가 무너지고 후대들이 전부 포로로 끌려가는 진짜 일어나서는 안 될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여기 오늘 해골 골짜기에 에스겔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신 부분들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미래가 보이지 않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이미 마지막 때 그러한 일들이 계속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냥 둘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시고 치유하시고 결국은 정복해 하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고 치유하고 정복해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그걸 오늘 본문에 보면은 10절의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죠. 지극히 지극히 큰 군대들아. 10절 마지막에 극히 큰 군대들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 보면 세 번에 걸쳐서 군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군대에 대해서 하신 이유와 또 왜 그 군대를 강조했는가라는 부분들을 찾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을 붙잡는 그런 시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는요, 출애굽기 12장 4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이전에 여호수아 5장 14절 15절에 보면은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첫 성이죠. 그 여호수아 5장 14절 15절에 보면은 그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성경에서 군대라고 할 때 살펴볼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디모데후서 2장 3절 4절에 보면은 예수의 좋은 병사로 우리를 부르셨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세 번에 걸쳐서 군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 강조하고 있는 부분들, 그 이유들을 한번 살펴봄으로 귀중한 언약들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는 순간에 그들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1절에 보면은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빠져나왔다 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은즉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에 애굽에 살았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그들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저주와 또 운명과 팔자 가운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언제 빠져나왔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에 430년의 운명 저주 재앙 가운데서 빠져나오게 된 것이죠. 여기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그리스도 언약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몰랐던 원죄의 저주, 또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가문의 저주, 그리고 영적 문제가 계속될 수밖에 없는 사단의 저주, 그래서 이런 원죄 저주와 가문의 저주와 사단의 저주 가운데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생활이 지옥 가기 전에 이미 지옥의 저주 가운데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리스도의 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완전히 우리는 저주 가운데서 해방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거기서 해방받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저주가 아닌 축복을 누릴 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축복을 빼앗기지 말고 애굽에서 나와 있는 그 축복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의 받은 그 축복의 역사들을 빼앗기지 말라고, 저주에서 해방받은 그 축복의 역사들을 빼앗기지 말라고 애굽에서 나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는 나를 지키고 하나님 준비하신 그 축복된 역사들을 우리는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인은요, 먼저 자신을 지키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나라를 지키기 전에 먼저 자신을 지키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사단은 어떻게 하든지 구원받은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베드로전서 5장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를 결국은 믿음 가지고 하나님 주신 축복의 역사, 준비하신 축복의 역사를 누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악한 사단이 불신앙을 심어놓고요, 사람 가운데 갈등하게 하고요, 염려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그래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축복된 역사들을 다 놓치도록 만드는 것이 사단의 역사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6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죠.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내가 먼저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된 역사 가운데 내가 살아야 나가야 될 때에 창세기 6장 18절에 보면은 가족이 살게 되고 후대가 살고 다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준비된 축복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군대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민수기 1장 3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시작하는 걸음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0세 이상 남자아이들을 군사로 모집해라 했어요. 20세 이상 남자아이들을 군인으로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왜 20세 이상 남자아이를 군인으로 부르셨느냐? 광야 길을 가는 동안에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광야 길을 가는 동안도 싸워야 되지만은 더 중요한 싸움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싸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광야 길의 싸움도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싸움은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여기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20세 이상 남자들을 군사로 먼저 선별, 구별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을 정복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현장들을 지키고 현장들을, 세워진 현장들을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된 역사들로 누려가는 바로 그 가나안 땅, 그것을 위해서 바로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여호수아 5장에 보면은 먼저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나가기 위한 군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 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나가는 그런 군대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사실, 우리의 가정과 산업과 우리의 모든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왜냐? 지금 모든 현장은 이사야 60장 2절에 있는 말씀대로 캄캄함과 어두움이 만민을 뒤덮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우리의 대적 마귀 사단이 세상 나라를 잡고 자기 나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로서의 영적 싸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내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싸우시겠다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권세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보면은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흑암이 꺾여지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산업과 여러분 모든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흑암의 역사들이 꺾여지고 모든 축복의 문들이 거기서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내 가정에, 내 산업에, 내 모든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그것을 붙잡고 있는 흑암의 역사들이 무너져 내리고 거기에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게 되어 있다는 사실. 그래서 나라를 세우고 나라를 세워진 나라를 지키기 위한 무슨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여리고성 들어가기 전에 먼저 준비되었던 것처럼 나라를 세우고 나라를 세워진 나라를 지키기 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 군대 대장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보면은 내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2장 3절에 보면 예수의 좋은 병사로 부르셨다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미래를 살리고 렘넌트들을 살리기 위한 군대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이에요. 미래를 살리고 렘넌트를 살리기 위한 군대로. 첫 번째로는 자기를 지키고 하나님 준비하신 축복을 지키기 위한 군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면은, 두 번째로 나라를 세우고 세워진 나라를 지키기 위한 군대로 우리를 부르신 것이고, 디모데후서 2장에는 바로 미래를 살리고 렘넌트를 살릴 하나님의 군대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 사실을 붙잡게 될 때에 우리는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이 사실을 붙잡게 될 때 우리는 237 나라를 살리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님의 군대로 설 수 있느냐, 그리스도의 군대로 설 수 있느냐, 그게 대한 중요한 답이 오늘 본문에 있는데요. 4절 한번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 그리스도의 군대로 설 수 있느냐? 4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기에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군대로, 그리스도의 군대로 설 수 있느냐? 말씀을 듣게 될 때에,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치유하고요, 그 말씀이 우리를 군대로 세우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때에 그때 이 말씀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이 우리에게 치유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용사로, 군대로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 예배 드리는 시간이 중요한 것이고 오늘 예배 때 말씀 듣는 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 듣게 될 때, 말씀을 받게 될 때 여기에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될 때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의 기운으로 우리에게 채우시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운으로 우리를 채우시겠다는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말씀 받는 한 시간이 그냥 오늘 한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치유되어지는 시간이고요, 우리가 살아나는 시간이고요, 우리가 군사로, 용사로 세워지는 시간입니다. 말씀 받게 될 때 그게 하나님의 성령의 기운으로, 성령의 역사로 채워지면서 우리가 극히 큰 군대로 일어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현실들, 우리의 상황들, 여러분 해골 골짜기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오늘 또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보고 실망하고 낙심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또 교회 관계 속에서 많은 상처들 가운데 갈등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관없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될 때 그게 성령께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수준과 상관없이 극히 큰 군대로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귀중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지키고 하나님 준비하신 축복을 지키기 위한 군대, 또 나라를 세우고 세워진 나라를 지키기 위한 군대, 미래를 살리고 렘넌트들을 살릴 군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영적 싸움의 현장 속에서 정말 우리가 군사로서 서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해서 오늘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치유되어지고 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시고, 여기에 말씀 속에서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극히 큰 군대가 되어지는 그 축복을 누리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오늘 하나님의 것을 붙잡는 귀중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 예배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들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눈들 이뤄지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된 믿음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감사 회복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교회에 주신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후대 237 치유에 집중함으로 나중 영광이 크게 되는 귀한 응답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이 일에 우리 하나 RUTC 운동 귀한 축복된 응답 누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 RUTC 준비위원회들 주께서 축복하시며, 또 하나 렘넌트 서밋스쿨을 축복하시고, 이 시스템들을 통해서 정말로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의 응답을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며, 또 이미 세워진 우리 테크노폴리스 하나교회 지교회장과 또 드로아교회에 세우신 귀한 주의 종을 축복하셔서 전 지역에 귀중한 제자들을 세워나갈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응답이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앞세우신 모든 교역자들과 중직자분들 삼제자의 응답 누리게 하시고, 그래서 전도목회 귀중한 일꾼들이 되게 하시며, 모든 성도들은 삼서밋 응답에 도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237 나라를 살리는 귀중한 시스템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모든 선교현장의 선교사님들에게 많은 산업인들과 제자들 붙여주셔서 각 나라를 살리는 귀중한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계속되어지는 훈련들 속에서 비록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지는 훈련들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집중함으로 주의 종들이 날마다 훈련을 통해서 응답을 확인해 나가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교회 안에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치유되어짐으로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힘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